코코야, 우리 이런 거 해먹었다 이렇게 저의 기깔나는 지단 실력을 좀 담아보려고요. 이렇게요. 킬러랑 떡국 러버님 다녀오십시오. 맛있게 드세요. 먹는 척. 네. 아니면은 그거를 아예 이쪽으로 넣는 건 어때?
대파가 양이 좀 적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찍어야 돼. 봐봐.
네, 네.
아, 이렇게 나오는 거야? 우와.
안 되죠.
<laughs> 현대백화점 오면 이탈리 와야 돼요. 식료품, 완전 내 천국이다, 천국. 이게 이렇게 조개 모양도 있어. 뭐 하나 사가지고 가서 오늘 파스타 만들어 먹을까? 카펠리니 있으니까 이거 한번 사가봐야겠다. 윤건아, 기분이 어때? <laughs> 싸우지 말고. 아, 갔다 와. 안녕, 잘 갔다 와. 전화해. 아, 4개 더. <laughs> 단체 주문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마나올라나예요. <laughs> 아직도 밤이네요. 저는 지금 단체 주문권을 하고 있느냐고 새벽 4시에 나왔어요. 지금은 6시. 2시간 동안 만들었어요. 남편이랑 애기랑 으리으리 오호라 여행 떠나서 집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좀 마음 편하게 제가 좀 일찍 나왔어요. 이렇게 추운 겨울에 단체 주문은 항상 너무 감사해요. 지금 몇 년째 계속 찾아주고 있으신 데여서 저 신경 써서 담았어요. 끝! 끝, 끝, 끝! 됐다. 이제 오픈을 해야 돼요. 단체 주문권은 끝났고 이제 우리 마나올라나 오픈 준비를 하겠습니다. 야외도 세팅해야 되니까 추우니까 단단히 입고.
우리 마나올라나가 1등. 추워! 이렇게만 붙으면 딱 이쁠 것 같은데.
잘 먹겠습니다. 혼자 먹는 거니까 대충 먹어야지 했는데 대충이 안 되네. <laughs> 맛있어. 큰 유부초밥을 먹고 싶어서 샀는데 여기에 내용물 다 채우면은 너무 헤비할 것 같아서 전 이렇게 먹어요. 아, 시원해. 아, 너무 맛있다. 여유롭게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오늘은 요리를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이게 몸에 배어 있어서 안 되나 봐. <laughs> 고정관념을 깨는 것도 좋은 거예요. 꼭 유부초밥이라고 왕 다 채울 필요는 없지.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척아이롤 부위 잘만 고르면 살치살도 먹고 새우살도 먹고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전 요번에 아주 잘 초이스했어요.
아침에 만들어 놓았던 유부초밥. 이거 저희 아들이 이걸 그렇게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궁금해서 <laughs> 먹어보려고요. 되게 청개구리 같다. 아들 있을 때는 먹지 말라고 했는데 없으니까 무슨 맛이지? 하고서는 먹어보고 싶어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많이 매울래나? 우리 아들이 이거를 왜 이렇게 좋아할까? 오, 냄새 좋다. <laughs> 자, 먹어봅시다. 맛있네. <laughs> 와, 맵다. 라면을 결혼하고 나서 먹기 시작한 것 같아요. 혼자 살 때도 라면을 잘 안 끓여 먹었었거든요. 근데 또 면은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일할 때만 해도 주변에 그 한국식 라면집이 많이 있었거든요. 뭐 라땡이든 106 라면이든 틈새 라면이든 진짜 라면집을 자주 가서 먹었던 것 같아요. 라면을 좋아하기는 하는데 집에선 안 끓여 먹네 라는 거를, 근데 결혼하고 나서는 시간이 없고 하니까 라면을 그때부터 좀 먹기 시작하게 되고 한국 라면집이 많이 없어졌어요. 아쉬워. 애들이 왜 좋아하는지 알겠다. 와, 맵다. 자유부인이라고 해가지고 뭐 대단한 게 없어요. <laughs>
이거 어제 먹었던 코스트코 컵이에요. 무스컵. 너무 좋죠, 사이즈. 맛있다. 아, 완벽하다. 너무 완벽한 아침이다. 이거 요거트 볼로 딱 좋은데요? 솔직히 다른 게 행복이 아니라 이런 게 행복인 것 같아요. 대신에 이런 걸 느끼려면은 좀 천천히 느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집에서 먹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게 집이나 혼자 먹으면은 조금 제 페이스대로 먹을 수 있어서 그게 좋아요. 소소한 것들을 보려면은 좀 시간이 느긋하게 흘러가야 되는데 밖에서 먹거나 누구랑 같이 먹으면 신경 써야 되는 게 많으니까 이런 걸 놓치게 된단 말이죠. 그때 조금 안타까워. 그래서 저는 좀 혼자 먹는 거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초코도 조금 더 느긋하게 볼 수 있고 맛있는 것들 천천히 골라서 먹을 수도 있고. 맛있다. 담겨보면 어떨까? 라면.
뭐 여기 어디
조그만한 거 사이즈 있었잖아. 그냥 나의 in my pocket으로 할게요.
왜냐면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이거 빼든 저거 빼든.
알았어. 알겠어. 그러면 이거를 고를게.
네.
우리 그럼 요렇게 한번 세팅을 한번 해놔보자.
부족하네.
그래?
그럼 일단 세팅 다 두 개씩만 해놓으면 안 돼?
그럼 요렇게 해놓으면 어때?
일단 이렇게 해놔 그러면.
괜찮아? 쌀밥으로 해주고 김치찌개는 국물 많이 고기 많이 막. 스프가 더 맛있어졌다고 하는 의견도 있더라. 잘했어.
갈게요.
수고했어.
아.
경쾌하게 움직일 수가 있지? 너무 경쾌해요. 네?
기종 선물이다 얘. 새해 선물이다.
<laughs> 귀여워. 오늘은 <laughs> 남편이랑 아들 픽업하려고 왔어요. 오랜만에 인천공항 오네. 조금 일찍 도착해가지고 옛날에 일했던 데를 좀 한번 가보려고요.
May I have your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직원 통로로 와가지고 <laughs> 옛날에 출근하던 길로 한번 가보고 있어요. 똑같다. 근데 공항을 제가 혼자서 오는 일이 진짜 별로 없거든요. 거진 남편이랑 같이 오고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솔직히 별로 그립다라든지 이렇게 뭔가 추억이 이렇게 잠기거나 그러지 않았는데 신기하네. 혼자 오니까 조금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번 위로 올라가 봐야겠어요. 이렇게 해서 항상 출국장으로 나왔었어요. 다음번에는 혼자 해외도 나가봐야 되겠다. 예전에는 혼자서 여행을 진짜 많이 다녔었는데.
비행기가 지연되었다 그래가지고 그냥 한 바퀴 돌아보고 뭐 할까 하다가 서점에서 책 하나 샀어요. 이거 읽어보고는 싶었는데 계속 기회가 없었거든요. 어차피 지연됐고 기다려야 되니까 기다리는 동안 책 읽고 있으려고요. <laughs> 어윤간! 잘 갔다 왔어?
안 말랐어?
어.
<laughs>
이거야, 이거.
뭐야, 우와.
오랜만에 밥 먹는 것 같다.
오랜만에 진짜 제대로 된 밥을 먹었네.
뭐 줄까?
왜 여기다 건 거야 일부러?
이렇게 내려? 더?
아니, 안 내려도 될 것 같아. 너무 또 펼쳐주시니까.
잘한다. 맛있어, 그거?
응.
도대체 거기 접시는 뭐 드신 거죠?
케이크.
맛있어요?
응.
오늘도 테스트! One plate 접시를 계속 바꾸려고 고민을 하다가 요 예쁜 접시를 발견해가지고 지금 한번 담아봤어요. 너무 딱 제가 생각했던 그림으로 나와가지고 아주 흡족해요. 이제는 맛있는 one plate 먹으면서 불편한지 안 불편한지 최종적으로 점검해 보려고요. 맛있다. 맨날 내 거 먹으면서 맛있대. <laughs> 약간 슈슈슈. 저는 제가 마나올라나에서 너무 좋아요. 맨날 이렇게 브런치랑 샌드위치 맨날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거의 매일 먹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는 만들어진 소스를 받아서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소스 만들면 테스트해보고 맛보고 해야 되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먹는데, 또 저는 매일 샌드위치 먹고 매일 브런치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질리지가 않아요. <laughs> 접시가 밝은 색깔로 바뀌니까 미리 먼저 봄이 와 있는 것 같아서 좋은데요? 맛있다. 좋아하는 것들로만 한 플레이트에 담아놓은 거여가지고 딱 제 취향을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manaolana 브런치의 특징은 슴슴하다? 기본적으로는 너무 달거나 짜지 않은 게 특징이에요. 근데 원래 밖에서 사 먹는 거는 약간은 짜야 된다라는 그런 게 있기는 한데, 근데 저는 좀 슴슴한 걸 좋아해가지고 음식 자체는 조금 더 건강하게 만들고 기호에 따라 필요하신 분들은 넣어 드실 수 있게끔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잘했죠? <laughs> 맛있다. 감자튀김은 요 해시 브라운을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펍스로 준비를 해놨어요. 스파이시 시즈닝이 되어 있는 거를 했었는데 좀 너무 자극적인 거가 입안에 많이 남아서 다른 재료들을 먹었을 때 그 맛을 충분히 느껴지는 거에 방해가 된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과감하게 한 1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펍스를 바꿨는데 딱 제가 좋아하는 균형적으로 밸런스가 맞춰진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베이컨도 저희 저염 베이컨 쓰시는 거 아시죠? <laughs> 맛있죠? 이렇게 베이컨도 메이플 시럽에 찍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더 맛있어요. 메이플 베이컨도 있잖아요. 완전 부드럽게 썰리는 요 오믈렛. 퐁실퐁실하죠? 딱 요거 하나만 시키면은 취향 저격인 거 다 먹을 수 있어요. 이 프렌치 토스트는 제가 일부러 눈 덮인 산 모양을 하고 싶어서 요 모양을 오래전부터 고수하고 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뭔가 이런 숨은 의미는 대놓고 말하고 싶지 않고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랑 뭔가 보물찾기 하듯이 찾는 게 전 너무 좋아요. 이거 눈 덮인 산 같아요 라고 하면은 안에서 막 쾌재를 부르잖아. 아, 너무 좋아, 내 취향이야 이러면서. 딸기잼이라든지 어떤 메뉴마다 다 저희가 만들다 보니 그 숨은 의미들이 있거든요. 매일매일이 보물찾기예요. <laughs> 여러분도 마나올라나로 행복 보물찾기 하러 오세요. 제가 알아봐 주시고 뭔가 비슷한 걸 찾아서 말해주시면 엄청 까르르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밀면서 다 넣어.
하나?
그만!
갔는데 엄마 이제 꺼야 할 것 같아.
야, 우리 이룬이 것도 써놓자. 고영근?
안에 소리 육즙이 엄청나. 대박.
어, 진짜다. 아니, 요놈의 빗은 왜 맨날 여기 와 있는 거죠?
어떤 빛?
아빠가 쓰고 났나?
나는 빗을 애초에 안 사용하잖아.
아, 이제 햇빛이 확실히 봄이 되려나 보다, 용건아. 잘 먹네, 용건이.
그치?
소금 그만. 아니야.
아니, 옐로우 캐럿이만 뿌릴게.
아니야. 그럼 살짝만 해, 살짝만. 야, 살짝 이러니까.
살짝?
살짝이 아니야. 숟가락으로 먹어.